어? 나스타 누나가 실검 1위? 무슨 일이지? 아, 지금이야 최고의 자리에 있지만 나스타 씨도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겠죠?
<laughs> 제가 좀 이국적으로 생겼잖아요. 중학교에 입학했는데 친구들이 아무도 말을 안 거는 거예요. 저란 사람이 아예 없는 것처럼 뒤에서 수군거리고 함부로 말하고 심지어 절 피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정말 내가 이상한 건가? 나에게 문제가 있나 하는 생각까지 들고 굉장히 우울한 시간들을 보냈어요. 그때 한 친구가 다가온 거죠. 함께 학교 안을 걷고 밥을 먹으면서 그냥 제 옆에 있어준 것뿐인데 그 따뜻함에 이겨나갈 용기가 생겼던 것 같아요. 더 놀라운 건요. 그렇게 딱 한 명이라도 내 편이 생기니까 다른 친구들도 점점 다가와주는 거예요. 그 친구들이 없었다면 노래도 포기했을지 몰라요.
아, 나스타 누나. 혹시 우리 반 행복이도 그런가? 개웃겨!
야, 쟤 맞지?
야, 미쳤다! 행복이 듣겠다!
야, 저 행복이야. 저 맞지, 저.
행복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조금은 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뭔가 잘못됐어. 돈이나 물건을 빼앗거나 때리는 것만이 폭력은 아니야. 너희들은 장난으로 놀리는 걸지 몰라도 당한 사람에게는 평생 잊기 힘든 엄청난 폭력이라고. 행복아, 같이 가자. 어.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가.
학교폭력 실태조사 지금 시작합니다. 학교폭력을 목격하거나 당한 경험이 있다면 가족들, 선생님, 경찰관에게 알려주세요. 학교폭력 신고센터 117.